가짜 영쌤 홍쌤.
안녕하십니까. 가짜영어쌤 홍쌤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첫 번째 단어, 첫 번째 단어와 함께 발음 기호를 가져가 볼 겁니다. 그 전에 다들 OT 잘 보고 오셨습니까? 그리고 왜 영어 발음이 자신감에 도움이 되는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단어 선택형 발음 교정 프로그램을 같이 해볼 겁니다. OT에서 말씀드렸던 진행 과정과 같이 첫 번째 발음 교정 프로그램 기본기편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단어, 홍쌤이 한국, 우리나라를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Korea와 love 이 두 단어의 발음 기호를 숙달해 볼 겁니다. 여기서 잠깐만! 지금 Korea, love 이 두 단어를 누구나 발음할 수 있다고 무시한다면 오산, 오산, 오산! 단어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단어가 가진 발음 기호들을 숙달하는 게 목표이며 이 발음 기호를 다른 어려운 단어에 응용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그 발음 기호가 가진 소리.
홍쌤이 하는 그대로 어느 하나 다르지 않도록 똑같이 숙달해 주셔야 합니다.
Korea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영어 단어 Korea 발음 기호부터 순서대로 읊어볼게요. K, O, R, E, O 코리아라고도 발음할 수 있지만 영어 단어 사전을 바탕으로 한 발음 기호가 가진 소리를 기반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코가 아닌 커, 아가 아닌 어에 가까운 소리가 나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발음기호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발음기호 K의 소리는 K입니다. K. 많은 분들이 발음기호 K를 크 라는 소리로 이해를 하시지만 K는 크, 무성음입니다. 파열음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게까지 용어에 신경 쓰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발음기호만 제대로 된 소리로 읽을 줄 알면 되니까. 제가 시작 이라는 말과 함께 반복할 겁니다. 시작! 이가 거꾸로 된 모양인 기호의 소리는 어입니다. 말 그대로 어 라는 소리를 가졌습니다. 편하게 내는 어 소리입니다. 자, 반복할 겁니다. 시작! 어, 어, 어. 발음기호 R의 소리는 or, R입니다. 보통은 R 또는 R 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얼과 을에 가까운 소리, 혀를 뒤로 너무 말지 마시고 입천장 한가운데 위치한 채로 배에서부터 소리가 나도록 or, or. R은 우리말에 없는 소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하기 힘드실 겁니다. 특히 이 발음은 숙달을 하시는데 가장 오래 걸리는 영어 발음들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연습해 주시고 가능하시다면 녹음을 해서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말로 발음이 힘드시다면 구토할 때 소리처럼 울, 울. 자, 해볼까요? 시작! 울, 울, 울. 발음기호 I의 소리는 E 입니다. 사실은 I와 보이시는 부호가 합쳐진 장모음이라고 해서 하나의 발음기호입니다. 하지만 홍쌤은 장모음이라는 용어 따윈 신경 안 씁니다. 보이시는 부호가 I의 소리를 길게 해주는 겁니다. 설명 끝! 그냥 이 부호가 붙으면 소리를 길게 내주시면 됩니다. 용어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영어 회화를 시작하는데 용어를 억지로 외우면 시험 공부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영어 공부하기 싫어집니다. 그래서 장모음을 분리해서 하나씩 짚어본 거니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쉽게 쉽게 합시다. 자, 반복해 보겠습니다. 시작! E, E, E. 앞에 나온 발음기호와 똑같은 겁니다. 시작! 어, 어, 어. 자, 발음기호들을 붙여서 해보겠습니다. K, 어, or, E, 어. 시작! K, 어, or, E, 어. K, 어, or, E, 어. 자, 이제는 음절 단위로 살펴보겠습니다. K, 어 붙여서 커. 반복하겠습니다. 시작! 커, 커, 커. Or, E, 어. 붙여서 real, real, real. 이제 뭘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반복입니다. 반복하겠습니다. 시작! Real, real, real.
Real, real, real. 발음 기호들이 어떻게 연결이 돼서 소리가 나는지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강세를 확인하시면서 단어를 완성시키겠습니다. 보이시는 부호가 강세를 의미합니다. 강세가 아래 있습니다. 강세 확인하시면서 Korea, I am from South Korea. 물론 조금 오버하면서 했습니다. 연습하실 때 오버, 오버, 오버를 과하게 해주셔야 나중에 외국인들을 만났을 때 긴장을 하더라도 연습하시던 발음이 확실하게 나옵니다. 아래 강세 신경 쓰시면서 K, 어, R, E, 어, Korea 시작. K, 어, R, E, 어, Korea, Korea. 자, 오늘 처음 접하는 발음 기호들 때문에 단어 Korea만 해보았습니다. 아직 긴가민가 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고 영어 발음이 늘까 하시겠지만 연습만 꾸준히 해주신다면 기본기편 마지막엔 영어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사라지고 자신감 있게 재미있게 영어 공부 하시게 되실 겁니다. 영어 단어를 공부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발음기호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단어가 쉽더라도 무시하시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스스로 어떤 단어를 접하더라도 정확한 영어 발음을 할 수 있습니다. 다들 기억하십니까? 중얼중얼법, 중얼중얼법 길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계속 해주십시오. 제가 하는 방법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O or E O O or E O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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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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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첫날부터 or 발음 때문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또 봅시다. Goodbye!
O or E O O or E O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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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